첫날부터 거시기가 빨딱 서서 부추가 기를 팍팍 살려줘서 부추 덕을 봤다고 자랑을 하네요. 안녕하세요. 이한분TV입니다. 남자가 부추를 먹으면 빨딱, 7년 동안 매일 부추를 먹은 남자. 오늘의 주인공은 멋진 제2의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지인분의 소개로 만나서 인생의 삶의 이야기를 나눈 것을 같이 공유를 합니다. 깊은 산속에서 자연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60대 남자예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젊었을 때는 종업원을 50명을 두고 식당을 운영했습니다. 25년 동안을 운영을 했으니 돈을 어마하게 벌었다고 하네요. 쉬는 날도 없이 식당과 집 반복되는 일과 속에서도 그 당시 부부는 돈 버는 재미로 피곤한 줄도 모르고 정신없이 달려왔다고 하네요. 돈에 미치니까 피곤함도 모르고 스트레스도 돈으로 풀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돈을 얼마나 벌었을까요? 아내가 종업원하고 5년 동안 바람을 피웠습니다. 부부는 나름대로 소통이 잘 되고 문제도 없었어요. 아내가 50세가 넘으면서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불평불만을 하고 당신은 돈뿐이 모른다. 돈 모으는 것이 취미생활이냐는 등 불만을 털어놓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부부간의 충돌이 일어나고 잦은 말다툼이 벌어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어느 날 식당을 총괄 담당하는 직원이 저녁에 끝나고 술 한잔 하자고 해서 자리를 마련을 했어요. 술잔이 오고 가고 하다가 오늘 이 자리는 사장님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자리를 마련했다고 하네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내가 직원하고 바람을 피운 지 5년이 다 되도록 몰랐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는 직원을 야단을 치고 헛소문을 퍼뜨리지 말라고 이 단속을 시켰대요. 사장은 내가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기 전에는 믿을 수 없다고 해서 어느 날 아내를 미행을 했다는 거예요. 직원하고 둘이서 모텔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5년 동안 아내가 직원하고 바람 피우는 것을 사장만 몰랐다니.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맞는구나. 그날 술집에 가서 밤새도록 술을 마시는데 술도 체하지도 않고 정신만 멀쩡멀쩡하고 사람이 정말 미칠 것만 같고 분노감이 마음에서 막 불타오르고 그 수치감이 온몸을 마구 휘감고 죽을 것만 같은 생각이 들더랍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직원과 놀아나다니. 나는 그것도 모르고 그들 앞에서 웃고 떠들고 직원들이 나를 허수아비로 생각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면 미칠 것만 같았대요. 남편은 혼자서 3개월 동안 아내 모르게 주변 정리를 했습니다. 아내는 갑자기 왜 식당을 정리를 하냐, 도대체 무슨 일이 있냐, 이유를 좀 알자 하는 아내이지만 남편은 아내하고 솔직히 말을 섞고 싶지가 않았대요. 그래서 핑계를 댔다고 합니다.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니 암이라고 한다. 그래서 공기 좋은 데 가서 혼자 쉬고 싶다. 이렇게 핑계를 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의 마지막 소원이다. 이제 떠나면 언제 죽을지 모르니 당신을 내 곁에서 놓아주고 싶다. 이혼을 하자. 재산은 다 줄 테니 자녀들이나 잘 부탁을 한다. 하고 주변 정리를 깨끗이 했어요. 그리고 산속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산속에 있는 외딴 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집 계약을 하는 날 할머니가 당부를 하는 거예요. 할머니가 부추를 꾸준하게 먹으면 이보다 좋은 정력제는 없다고 하시면서 자랑을 하네요. 담벼락에 무성하게 자라는 것은 젊은이 눈에는 풀처럼 보이겠지만 이것은 풀이 아니라 귀한 정력제 부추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풀인데 그렇게 귀한 것이냐고 물어봤지요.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우리 영감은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살다가 여기서 돌아가셨지. 아들이라서 부모님이 데리고 사는 거지. 부모님이 부추를 요리를 해서 밥상에 올리고 내가 시집을 오니까 시어머니가 담벼락에 있는 부추는 아들 것이니 잘 챙겨서 주라고 웬만한 보약보다 낫다고 하시는 거예요. 평생을 우리 영감은 내가 이 부추를 매일 밥상에 올려놓았지. 그 힘으로 연세에 비해서 평생 아프지도 않고 정력이 좋다고 자랑을 하네요. 그렇게 건강하게 살다가 95세에 돌아가시는 날도 잠자듯이 편하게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젊은이도 건강이 좋지 않는 것 같은데 산속에 살면 먹을 것이 없으니 내가 시키는 대로 부추를 베다가 날마다 먹으면 건강해질 것이라고 당부를 하고 할머니는 요양원으로 들어가셨습니다. 할머니가 시키는 대로 정력제 부추를 7년 동안 꾸준하게 먹었습니다. 할머니가 부추가 그렇게 좋다고 하셔서 인터넷 검색을 하니 부추에 대해서 연구한 거 전설 같은 이야기가 많이 있었어요. 옛날부터 봄 부추는 인삼, 녹용과도 바꾸지 않는다는 말과 또한 봄 부추 한 단은 피 한 방울보다 낫다는 말도 있었어요. 부부 사이 좋으면 집 허물고 부추를 심는다는 할머니의 말을 믿고 매일 끼니 때마다 밥상에 부추를 올려놓았다고 하네요.
처음에 산속으로 들어왔을 때는 다 죽어가는 사람인데 어느 순간서부터 몸이 건강해지고 친구들이 와서 건강하니 농담으로 장가를 보내준다고 야단드립니다. 65세에 재혼을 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하니 친구가 와서 남은 생을 반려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으라고 하면서 친구가 홀로 사는 분을 소개를 해줬어요. 재혼을 망설인 것이 몇 년을 혼자서 살다가 보니 남자 구실을 할 수 있을까? 그게 제일 걱정이 되어서 망설였다고 합니다. 오랜 고민 끝에 재혼을 선택을 했습니다. 7년 동안 부추를 먹은 것이 첫날부터 거시기가 빨딱 서서 부추가 기를 팍팍 살려줘서 부추 덕을 봤다고 자랑을 하네요. 얼마나 웃었는지 <laughs> 정말, 정말 재미있잖아요. <laughs> 이제는 부부가 부추를 밥상의 귀한 보물로 열심히 챙겨서 드신다고 또 자랑을 합니다. 여러분, 옛날부터 부추가 정력의 최고이며 봄에 부추를 보약보다 낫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봄에 부추를 많이 먹으라고 합니다. 모든 보양식에 부추가 들어가니 그만큼 부추가 정력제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부부가 하는 말, 부추를 꾸준하게 드시면 거시기가 빨딱 서서 살만 나며 부추 없이 못 산다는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